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단풍과 계곡이 유명한 명지산 명지계곡 코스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명지산 명지계곡 코스는 익근리에서 출발하는 코스고요. 어, 명지폭포와 명지계곡을 마음껏 구경하고 그리고 명지산 정상을 찍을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 갔다 왔는데요. 어, 그리 많이 추천하진 않습니다. 예, 경치에 비해서 산이 굉장히 힘듭니다. 물론 계곡도 엄청 좋고 폭포도 엄청 예쁘지만은요, 근데 산이 꽤 힘들어요. 뒤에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 난이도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네, 마지막 삼거리 이후에 가파른 오르막이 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쭉 지속되는데 그 구간이 꽤나 힘듭니다. 그리고 산행 거리 자체도 십 킬로미터가 십이 킬로미터가 넘어서 꽤 쉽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크게 험하지는 않은데요. 예, 명지 일 봉 오르는 구간이 조금 험한 구간이 있어서 등산화를 신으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접근성은 대중교통으로도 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차도 많이 없고 그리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어, 자기 차로 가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풍경은 예, 명지계곡, 명지폭포, 그리고 단풍이 유명합니다. 명지산에서 볼 수 있는 풍경 사진 몇 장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사진은 명지산 초입에 있는 승천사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모양의 불상을 보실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이거는 명지계곡이고요. 명지계곡이 비록 단풍철은 아니지만 꽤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명지폭포 사진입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사진은 실제 보는 감동의 십분의 일, 백분의 일밖에 못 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가서 보시면 훨씬 더 감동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계곡 사진은 다른 사진에 비해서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계곡은 꽤 볼만한데 사진으로 찍어 놓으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기회가 되시면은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산행하는 내내 이런 명지 계곡을 따라서 산행을 하게 됩니다. 계곡이 꽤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특히나 이 보이는 초록색 이파리들이 대부분 단풍나무여서 단풍철에 가면 훨씬 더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네, 초록초록하고 꽤 예쁘죠. 정상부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정상석이고요. 저는 이게 거의 명지산행에서 제일 예뻤던 것 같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는지는 뒤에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찾아가는 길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지도 어플에서 명지산 국립공원 매표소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주소는 이런데 제가 설명란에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료랑 주차요금은 없고요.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승천사를 통해서 정상 방향으로 가셔, 가시는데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양봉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여기 명지 제이 봉을 들러서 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명지 제일 봉만 이런 식으로 보고 오는 방법도 있고, 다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는 기준은 예, 명지 이 봉을 통해서 명지 일 봉, 그리고 이렇게 하산하는 코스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먼저 좀 말씀드리면 명지 이 봉은 사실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경치도 그렇게 좋지 않고요. 산행이 꽤 힘든데 괜히 등산 거리만 늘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별로 가시는 걸 추천을 하지 않고요. 저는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예전에 사양봉 쪽으로도 올랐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때도 기억이 안 나는 걸로 봐서는 안 이뻤던 것 같아요. 정말 예뻤으면 제가 기억을 하겠죠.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걸 봐서는 크게 인상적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명지 계곡이 예쁘니까 온 김에 정상 찍으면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돌아보고 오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만 보고 오신다라고 하면은 계곡은 여기서부터 계속 계곡이에요. 여기까지가 다 계곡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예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갔다가 그냥 내려오시는 것도 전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등고선을 읽을 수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까지는 거의 평지예요. 여기서부터 조금 가파라지기 시작하더니 여기가 엄청 가파릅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가 엄청 가팔라서 꽤 힘듭니다. 여기가. 그래갖고 여기까지만 갔다가 내려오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설명 한번 보시고 편하신 대로 선택하, 선택하셔서 네, 다녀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기준은 이렇게 명지 이 봉 들려서 명지 일 봉에서 이렇게 하산하는 기준입니다. 네, 그렇게 산행할 경우 총 등산거리가 십사 킬로미터이고요. 산행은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최고 고도가 천이백육십칠입니다. 이거 지피에스가 조금 오류가 난 것 같아요. 원래 여기가 더 높아야 되는데 천이백육십칠 미터이고, 그리고 최고 고도가 총 오르막 거리가 천삼십칠 미터로 쉬운 편이 아닙니다. 명지 폭포까지는 거의 삼 킬로미터까지는 이 부분까지는 거의 십 도, 경사도 십 도, 거의 평지라고 생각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합니다. 그 이후에 삼거리까지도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이후에 계곡에서 능선을 치고 올라가는 경사가 꽤나 가파릅니다. 여기가 삼십오 도고 여기가 삼십이 도인데 이게 평균이어서 그렇지 실제로는 더 힘들 수도 있습니다. 꽤 힘들었어요, 저도. 네, 뒤에 좀 설명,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코스를 설명을 해드리면요. 명지산 군립공원 매표소 주차장이고요. 네, 여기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주차요금은 무료고요. 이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기 화장실에서 볼일 보시고 그럼 정비하시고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 승천사에도 화장실이 있긴 해요. 네, 옆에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깔끔합니다. 뭐 그렇게 완전 상태가 좋은 건 아니어도 네, 이 길을 따라서 쭉 직진해서 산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 뒤에 보이는 게 명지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네, 주차를 하시고 쭉 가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옆에 계곡을 끼고 산행을 해요. 여기까지는 그냥 개천 같죠, 그냥. 네, 그리고 명지 단풍이 명지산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요번에 가봤는데 단풍 철에 한 번 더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세한 이유는 뒤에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명지 단풍이 예쁘다고 하네요. 네, 이런 포장도로 그리고 평지, 평지를 따라서 쭉 가시면 되고요. 오늘 기준은 이렇게 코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명지봉까지는 총 육 킬로미터죠. 일 봉까지 직선 거리로 가도 육 킬로미터입니다. 육 킬로미터면 짧은 거리가 아니죠. 꽤나 긴 거리입니다. 다만 명지폭포까지는 꽤나 평탄해서 한 명지폭포까지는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면 아마 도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당분간 이런 길을 따라서 오르고요. 네, 승천사까지는 어, 평탄한 길이 이어집니다. 여기는 계곡 구경 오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여기 명지산 승천사가 보이고요. 네, 산책로가 있지만 저희 명지 폭포 쪽으로 산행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쭉쭉 갈게요. 네, 그럼 승천사가 보이는데 승천사는 이 참 불상이 특이한 것 같아요. 이 립스틱을 바르고 갓을 쓴 불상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습니다. 옆에 찻집도 있고요. 네, 이렇게 참 특이한 것 같아요. 불상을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저의 짧은 지식으로는 알지를 못하겠네요. 이제 비포장 도로로 접어듭니다. 여기서부터도 당분간 계곡은 그렇게 잘 안 보여요. 옆에 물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계곡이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혹시나 해서 너무 평탄해서 제가 고도로 체크해봤더니 이백육십이었어요. 근데 명지산이 천이백육십칠 미터니까 천 미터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근데 계속 평탄한 거예요. 그래서 아, 쎄하다. 이게 뒤에는 엄청 힘들겠구나 싶더라고요. 이런 분들도 여기 자리 잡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산하셔서 자리 잡으시더라고요. 네, 이런 길을 따라서 계곡 소리를 들으면서 좀 계속 올라가는데요. 네, 이렇게 계곡을 끼고 등산을 합니다. 어떤 분위기냐 하면은 이렇습니다. 여긴 계곡 하류여갖고 사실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았어요. 저는 하류 부근은 이렇게 물소리가 좀 들리긴 들리는데 어, 그렇게 예쁘거나, 그리고 여기는 사실 좀 등산로에서 계곡이 좀 떨어져 있어서 한 이, 삼 미터 좀 떨어져 있어 갖고 이렇게 좀 인상적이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계곡 놀러 오신 분들은 이 정도에서 자리 피고 노시는 것 같아요. 근데 위에 가면 더 좋습니다. 만약 계곡에 물놀이 오신 거라고 하면은 많이 가기도 그러니까 이 정도에 자리 피시는 것도 좋죠. 이 정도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길을 따라 올리시면은요, 명지폭포까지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갈 거예요. 거의 평지여 가서, 그리고 크게 볼 것도 없어서, 네, 여기 명지폭포까지 한 삼 킬로미터가 어, 금방 옵니다. 여기까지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올 거예요. 명지폭포까지는 육십 미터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길이 꽤나 가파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가는 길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좀 카메라가 흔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떤 느낌인지를 보여드리려고 통째로 다 찍어봤는데 이렇게 그냥 휴대폰으로 찍은 거여서 영상이 그렇게 아름답진 않네요. 근데 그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는 네, 아실 수가 있으니까 네, 이런 폭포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가시면 어떤 느낌인지 좀 제 느-, 좀 현지 느낌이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명지폭포보다 아까 초반에 보여드린 슬로우 비디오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옆으로 이런 풍경이 있고요. 다시 올라와야 되죠. 그리고 명지 계곡부터 한 오백 미터? 여기가 정말 폭포가 괜찮은, 아니, 사실 일 킬로미터인데 일 킬로미터까지는 좀 너무 멀고, 예, 명지폭포 위로가 계곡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또 이해하실 거예요. 명지산이 단풍이 유명하다라고 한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단풍나무더라고요. 단풍나무가 정말 썩어나더라고요. 네, 슬슬 폭포가 예뻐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꽃도 좀 찍어보고요. 아, 사진으로는 참 느낌이 안 나와서 동영상을 좀 많이 찍었네요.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올라갈수록 점점 더 예뻐지더라고요. 네, 이런 데 자리 잡고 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곡 가운데로 들어오기도 하고요. 물놀이하기 딱 좋은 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물놀이하기 딱 좋은 포인트들이 그 명지폭포에서 한 오백 미터 내에 꽤 여러 군데 있습니다. 만약 그래도 물놀이 하실 생각 있으시다면 그쯤에 자리를 잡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이렇게 꽤 예쁘죠? 위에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하류보다. 다 단풍나무여서 단풍철에는 훨씬 예쁠 것 같습니다. 이 낙엽 떨어진 거 보세요. 이파리가 얼마나 많이 떨어졌으면 일 년이 지났는데 이파리가 그대로 있겠어요. 네, 아, 여긴 이끼도 좀 있고 그래서 좀 몽환적인 분위기도 나고, 지금 보여드린 계곡들이 다 한 오백 미터 이내에 몰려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딱 명지폭포에서 사백 미터 온 거거든요. 네, 그 사이에 이런 계곡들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만약 물놀이 생각 있으시면 이 근처에서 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길은 이런 길을 따라서, 네, 등산길은 이런 분위기예요. 등산길 분위기를 좀 보여드리려고 비디오를 찍었습니다. 저는 별로 안 좋은 곳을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비디오를 켜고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또 <laughs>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아요. 명지산 예쁘고 저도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예, 여기서 명지 일 봉이 있는데 저는 명지 이 봉을 들렸다 갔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서 진행을 했습니다. 뭐 만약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진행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이게 지금이 명지폭포에서 한 팔백 미터 정도 온 지점이거든요. 여기까지도 계곡이 계속 됩니다. 어, 이후에 삼거리가 나올 때까지는 계곡이 좀 지속돼요. 여기가 좀, 여기도 물놀이하기 괜찮더라고요. 한 일 킬로미터까지는 등산 시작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지점이, 예, 그 물놀이하기가 좀 좋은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을 다, 몸을 담글 수 있을 만한 구간도 좀 있고요. 네, 이런 분위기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예, 여기까지 왔는데도 지금 반이 넘게 왔잖아요. 근데 해발이 사백 미터밖에 안 나온 거예요. 육백 미터를 더 올라가야 되는데 싸한 거죠. 근데 아직도 오르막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삼거리죠. 전 명지 이 봉을 들러서 갔는데 명지 일 봉으로 가실 분들도 명지 이 봉으로 한 백 미터만 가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여기 있어요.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이 갈림길 바로 옆에 백, 이쪽으로 명지 이 봉 방향으로 백 미터만 가시면은 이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만 네 번을 찍었습니다. 일반으로 한번 찍고, 슬로우 비디오로 한번 세로로 한번 찍고, 그리고 예뻐서 가로로 또 한번 찍고, 여기가 좀 예쁘더라고요. 전 이게 제일 예뻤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일 봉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예, 명지 이 봉 방향을 잠깐 들렸다 가는 걸 추천을 합니다. 사실 명지 이 봉 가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볼 것도 없고 힘들어요. 괜히 산행도 긴데 괜히 가갖고 저도 후회 많이 했습니다. 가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다 됐고요. 여기도 이제 여기가 막 거의 마지막 계곡이에요. 명지 이 봉으로 올라갈 경우 여기가 개, 마지막 계곡이고요. 여기서부터 죽었다고 <laughs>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마지막 풍경을 보여주는 거예요. 명지산이 너 앞으로 고생해야 되니까 풍경 예쁜 거 보고 가, 이렇게 마지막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냥 올라가는데 죽어납니다. 여기, 와, 진짜 오르막이 끝나질 않더라고요.
숨 쌕쌕 대는 거 보세요.
아, 명지산 명지 이봉 가는 길인데, 어휴, 계곡에서 능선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엄청 가파르네.
한 1시간?
아, 내 체력이 죽은
제 속도로 한 시간이니까 한두 시간?
지금 심박수는 백육십칠밖에 안 되는데 호흡이 나올 딸리네.
한두 시간을 그냥 죽었다고 생각하고 오색 코스 오르듯이, 설악산 오색 코스 오르듯이 진짜 죽었다고 생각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담배 안 피웠는데 왜 이러지? 아유, 힘들어 죽겠습니다.
계속이에요. 진짜 쉬지도 않고 계속. 다 단풍나무더라고요. 이 단풍 유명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런 표지판이 나오는데 표지판도 짜증나더라고요. 일단 명지삼봉이 나오는 게 너무 이상하고요. 저는 명지 이봉으로 가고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막 가다 보면은 일단 표지판이 좀 일관적이지 않아서 좀 그닥 도움이 안 됐어요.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막 이렇게 다 뜯어지고 도대리가 어딘지 익근리는 어딘지 익근리는 어딘지 알겠지만 익근리는 내가 온 방향인데 막 이러면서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꾹 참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뭐 뭐야? 오, 백둔리군요. 백둔리인데 백둔리는 다른 들머리거든요. 네, 좀 더 짧은 코스인데 이거 다 떨어져 있고 막 무너져 가고 <laughs> 네, 도움이 전혀 안 됩니다. 제삼봉은 아니에요. 제삼봉 방향으로 가는 건 아니고 제이봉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거 지도를 꺼냈어요. 여기였는데 제삼봉이 여기고 제이봉이 여기거든요. 근데 제이봉이 안 나오고 제삼봉 표지판이 나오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죠. 그래갖고 일단 이봉 방향으로 가고요. 계속 직진하면 됩니다. 뭐 갈림길이 있지는 않은데 네, 이렇게 좀 각 갈림길이 있는데 이 이정표도 좀 힘들죠. 네, 명지 이봉 이백 미터 남았네요. 근데 명지 이봉도 왔는데 괜히 왔다 싶었어요. 뭐 이렇게 조망도 별로 안 좋고 가려져 있어갖고 네, 길도 별로 안 좋아요. 반바지 입고 갔는데 풀독 다 올라갔고, 씨. <laughs> 등산할 때 반바지 입지 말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 한 길에, 네, 명지 이봉이라고 이렇게 있어서 한번 가봤어요. 삼십 미터 남았다고 해서 제가 그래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요, 제가 왜 안 가도 된다라고 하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명지 이봉이에요. 이게 명지 이봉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옆에 명지 일봉 방향이죠. 근데 이 view는 명지 일봉에서 봐도 똑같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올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명지 일봉, 그러니까 명지산 정상이거든요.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제 이것도 좀 이상해요. 이정표도. 어, 명지산 정상이 여기, 이 이정표는 이쪽이라고 하고 이 이정표는 저쪽이라고 그러고, 그러 말이 안 되잖아요. 서로 안 맞잖아요. 네, 뒤에 보면 또 다르더라고요. 이정표가 좀 안 맞습니다. 조심하세요. 만약 가시게 되면은. 네, 계속 이런 길이고요. 아유, 괜히 왔다. 하늘 구름은 예쁘더라고요. 날이 <laughs> 날씨 운이 좋아갖고 산 그림에는 좀 이뻐갖고 사진을 몇 장 찍어봤습니다. 근데 명지일봉에서도 다 볼 수 있는 view예요. 굳이 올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이거였어요. 새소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저밖에 없었거든요. 여긴 아무도 안 와서 저밖에 없어갖고 새소리를 정말 조용하게 잘 찍었네요. 이런 길을 가는 겁니다.
아, 저기야. 씨, 가파르네, 씨.
힘들어서 욕 나왔죠. <laughs> 네, 길이 정비가 그렇게 잘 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반바지 입고 가는 거 별로, 풀독 있으신 분들은 반바지 입고 가는 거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반 왔네요. 육백 미터. 갑시다. 별로 볼 거 없어요. 이런 길 따라서 쭉 가면 돼요. 여기 나비가 있어서 찍어봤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네요. 이것도 뭐 이해할 수 없는 또 이정표 또 있고, 길이 이 정도입니다. 그렇게 정비가 잘 돼 있진 않아요. 다리 풀렸나? 왜 저러지? 괜히 반바지 입고 갖고. 네, 이제 명지 이 봉에서 와갖고 명지 일 봉 방향으로 조금 남았네요. 원래 아까 갈림길에서 왔으면 이쪽으로 올라와요. 좀 이따 하산은 이쪽으로 할 거예요. 네, 이렇게 가파른 길을 올라가면 되고요. 이렇게 계단 올라오면 요 왼쪽으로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정상에서 보는 view나 거기서 보는 view나 똑같아요. 네, 거기서 이런 view가 보이거든요. 근데 좀 이따 정상에서 찍은 사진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조금만 가면 정상입니다. 네, 이런 곳을 지나서 정상이 여기거든요. 저희가 명지 이 봉에서 왔는데, 네, 여기서 딱 뒤를 돌면 여기 올라가면은 여기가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보는 view랑 아까 거기서 보는 view랑 똑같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출발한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계곡을 타고 왔다가 여기 계곡에서 이렇게 푸박 치고 올라가서 이렇게 명지 이 봉 거쳐서 명지 일 봉으로 온 거예요. 푸박 올라가는데 여기가 토 나오는 거죠. 근데 명지 일 봉으로 직접 오는 코스도 꽤 가파르더라고요. 네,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첩첩산중이에요. 그냥 산 넘어 산입니다, 정말. 아, 우리나라가 정말 우리나라 국토의 대부분이 산이라는 걸 산은 위에 올라가면 깨닫게 됩니다. 네, 이게 정상석이고요. 여기서 출발한 겁니다, 저희는. 하, 진짜 멀리서 왔네. 육 킬로미터죠. 편도 육 킬로미터입니다. 저는 한 십사, 명지 이 봉 들려갖고 한 십사 킬로미터 탄 거고, 네, 근데 날씨가 좋아갖고 이날 산 그림에는 좀 예쁘더라고요. 네, 이제 하산을 하고요. 아까도 좀 이정표가 이상했잖아요. 이것도 <laughs> 이상해요. 이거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아니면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네, 좀 이거는 어디서 한 거야? 경기도에서 가평에서 한 거 같은데, 가평은 조금 힘을 내서 이런 것들을 등산객들이 혼동 안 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까 여기서 와서 일로 올라갔잖아요. 그래갖고 그 갈라지는 길까지 다시 왔고요. 네, 요번에는 익근리 주차장으로 오 점 사 킬로미터 내려갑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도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계단 가파른 게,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험하기도 하더라고요. 명지 이 봉 올라가는 길은 미끄러운 육산이었어요. 그래갖고 흙길이어갖고 그쪽으로 내려오는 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올라가는 건 크게 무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험한 곳이 있더라고요. 미끄럽기도 좀 미끄럽고 가파르기는 마찬가지로 가팔랐습니다. 네, 여기로 올라서도 고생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백에서 시작해서 천이백육십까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중간에 한 사 킬로미터까지가 한 육백 미터밖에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이 킬로미터 동안 육백 미터 올라가야 되니까 힘들 수밖에 없죠. 네, 계속 이렇게 가파른 길을 내려오고, 여기도 단풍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 부분이 아마 단풍이 좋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올 가을쯤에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오백 미터 내려왔네요. 네, 이 길 따라 하산을 하시면 돼요. 하산할 때 무릎에 무리에 갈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스틱 같은 거 사용하셔서 내려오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계속 내리막길이죠. 가팔르죠. 사진으로는 잘 안 느껴지는데 생각보다 엄청 가팔랐습니다. 네, 이게 초반에 보여드린 건데 아까 제가 한참 치고 올라가던 부분이 경사가 삼십오 도가 나오고, 그리고 지금 내려오는 부분이 경사가 삼십이 도가 나오는 거죠. 평균이니까 구간 구간은 사십 도가 넘는 구간도 있다는 뜻이에요. 네, 이렇게 쭉 하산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시 계곡이 나, 나오게 되고요. 네, 아까 갈림길이었던 이런 계곡이 나오게 되고, 계곡은 또 <laughs> 예쁩니다. 계곡이 차라리 더 예쁜 것 같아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위에보다. 네, 이렇게 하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아까 갈림길까지 오게 되고요. 여기서 익근리 주차장, 명지산 군립공원 주차장으로 가셔갖고 네, 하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오늘 명지산 명지계곡 코스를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명지산은 단풍이 아름답고 그리고 명지 계곡이 아름다운 코스입니다. 생각보다 코스가 쉬운 코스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편도가 육 킬로미터가 넘고 왕복 십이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기본적인 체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고도 차이도 천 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산입니다. 거기다가 가파른 구간이 뒷부분에 몰려 있어서 그 부분에서는 특히나 힘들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계곡은 그만큼 예쁘고요. 그리고 특히나 단풍나무가 많아서 단풍 시즌에는 정말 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단풍 시즌에 한 번 더 가서 확인을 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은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라도 그렇듯 네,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